처진 가슴을 진단하는 방법은 유두와 가슴 밑 주름의 위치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유두가 가슴 밑 주름보다도 더 아래로 내려가 있을 정도로 처진 경우를 유방하수라고 정의하는데요. 만약 유두가 가슴 밑 주름보다 1cm 정도 내려간 상태라고 하면 경미한 유방하수라고 할 수 있고, 2cm 정도 내려갔다면 중증도 유방하수, 3cm 이상 많이 내려갔다면 심한 유방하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슴의 정석 김우정 원장입니다. 세상에는 가슴 때문에 나타나는 다양한 고민들이 참 많습니다. 어떤 분은 가슴이 너무 작아서, 또 어떤 분은 가슴이 너무 커서 고민이신 분도 계시는데요. 오늘은 가슴과 관련된 고민 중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가슴 처짐과 그 수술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구에 존재하는 동안에는 가슴도 중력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보통의 경우 여성분들은 20대 중반에 들어서게 되면 그때부터 가슴이 아래로 처지기 시작하는데요. 가슴 조직 자체가 아래로 처지면서 유두도 바닥을 향하게 되죠. 종종 상담을 오시는 20, 30대 환자분들께서 윗가슴이 꺼졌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바로 이러한 증상이 가슴이 중력의 영향을 받아 노화의 과정이 시작됐다는 신호입니다. 가슴 처짐이 일어나는 원인을 파악하려면 그 구조를 먼저 파악해야 하는데요. 가슴은 지방조직과 유선조직, 그리고 유관, 그리고 가슴을 지지하는 구조물인 쿠퍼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유선조직은 유즙을 만드는 기능도 하지만 구조상으로 가슴의 뼈대 역할을 하므로 유선조직이 많을수록 가슴의 형태를 유지하기가 쉽고, 반대로 지방조직이 많은 가슴이라면 그 형태와 크기가 쉽게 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슴의 탄력을 결정하는 것은 유선 조직을 붙들어주는 쿠퍼 인대인데요. 이 쿠퍼 인대가 느슨해지거나 끊어지게 되면 가슴이 처지게 되는 것이죠. 가슴을 급격하게 처지게 하는 원인은 중력 말고도 호르몬의 변화나 체중의 과도한 증가와 감소 같은 내부적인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임신, 출산 등이 있죠. 임신 중에는 프로게스테론이 분비되면서 유선 조직과 가슴 혈관이 늘어났다가 출산 후 모유 수유까지 마치게 되면 풍선처럼 부풀어 있던 유선 조직과 가슴 조직이 원래 상태로 돌아가면서 바람 빠진 풍선처럼 탄력을 잃고 처지게 됩니다. 처진 가슴을 진단하는 방법은 유두와 가슴 밑 주름의 위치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유두가 가슴 밑 주름보다도 더 아래로 내려가 있을 정도로 처진 경우를 유방하수라고 정의하는데요. 만약 유두가 가슴 밑 주름보다 1cm 정도 내려간 상태라고 하면 경미한 유방하수라고 할 수 있고, 2cm 정도 내려갔다면 중증도 유방하수, 3cm 이상 많이 내려갔다면 심한 유방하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가슴 처짐이 심하지 않은 환자의 경우라면 가슴 보형물을 넣는 확대 수술만으로도 거상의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슴 처짐이 심한 분의 경우에는 보형물을 이용한 가슴 확대만으로는 개선하기가 힘듭니다. 이미 가슴의 탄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 가슴 조직에 거상 없이 보형물만 넣는다면 보형물의 무게로 인해 피부 조직이 더 늘어나게 되고 가슴 조직과 보형물이 따로 존재하는 이상한 형태의 가슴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슴 거상 수술을 통해 유방 하수를 먼저 교정하고 윗가슴의 볼륨을 채워줘야 하는 경우라면 보형물을 삽입하게 됩니다. 가슴이 그리 많이 크지 않고 처진 정도가 심하지 않은 분이라면 유륜 둘레를 절개하여 가슴 조직 일부를 제거하는 유륜 절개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흉터 부담도 비교적 적기 때문에 미혼 여성인 경우에도 추천할 수 있는 수술법입니다. 하지만 가슴이 크고 처진 정도도 심한 분의 경우라면 O자형 절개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 방법은 유방 하수 교정에 있어서 가장 전통적으로 널리 사용되는 방법으로 유선 조직과 지방 조직, 늘어진 피부를 모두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유방 하수를 가장 효과적으로 거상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흉터가 비교적 눈에 많이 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가슴 크기가 평균적인 분들의 경우에는 수직 절개법을 통해 수술을 할 수 있는데요. 유륜둘레를 절개하고 수직으로 하방 절개를 추가적으로 진행하여 늘어진 피부와 유방 조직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흉터 부담을 줄이면서도 효과적인 가슴 거상이 가능합니다. 처진 가슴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복합적으로 개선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짐도 개선해야 하고 아름다움까지 더해져야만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경험을 가진 의료진에게 수술을 받는 것이 중요한데요. 저는 지난 20년간 수많은 케이스에 다양한 가슴 수술을 해오다 보니 유방 조직에 대한 이해도가 풍부하고 저만의 노하우나 스킬을 통해 환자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는 결과를 찾아드릴 수 있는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처진 가슴으로 인해 고민하고 계시다면 직접 내원하셔서 상담을 통해 같이 고민하고 해결책을 제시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슴의 정석 김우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